남녀 사이에서도 언어를 배워야 된다 그러듯이, 그러니까 그분들이 나도 내 부모와 형제가 있지만은 그 형 오빠들하고 나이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네. 네.
막 열네 살, 열 살. 그럼 좀 엄청 나는 거예요.
네네네.
음, 아버지가 어머니가 완전히 이제 늦둥이다 보니까 그렇잖아요. 그럼 더 대화가 안 통하잖아요.
아 네네네. 네네.
근데 사람은 그 시대에 살았던 거를 내버리지 못하거든.
음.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흔히 꿈을 얘기하잖아.
네.
근데 예전에는 먹고 사는 게 우선이었거든요.
예예예.
그러니까 음, 먹고 산다는 건 전쟁이에요.
아껴야 되고 어. 음.
근데 지금은 사실 배부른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옛날만큼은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어, 지금 내 마음을 알아줘, 알아줘야 되고 우리 엄마가 어떻고 우리 아버지가 어떻고 대화가 안 되고 반항을 하고 막 이제 이렇게 가지만 그거는 답이 없다는 게 뭐냐면 우리가 암 걸린 사람들이 암 걸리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프죠.
어떻게 알아? 암 안 걸려봤는데. 가늠할, 가늠할 뿐이지.
고통스러워 어 고통스러워하는 걸 봤을 뿐이지.
내가, 내가 암이 걸려봐야 항암이 얼마나 무서운지 안단 말이에요. 응? 그런 것처럼 그런 것 같아. 내가 부모가 돼봐야,
음. 음.
그리고 내 자식이 그때가 돼봐야 그때 안다는 말이 가늠할 뿐이야.
속을 썩여 봐야 어.
어, 내가 원하는 걸 계속 얘기하고 나 같으면 저렇게 안 했을 텐데 어떻게 나, 어?
음.
저기 자식을 버리고 도망을 가? 나쁜 년.
음.
이제 엄마를 원망할 수도 있고 그리울 수도 있지만은 근데 나도 자식을 낳아봤는데 너무 예쁜데 힘듦이 찾아오니까 같이 죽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음. 네. 어.
저 아이를 죽이고 나도 죽어야겠다.
음.
왜냐면 그 아이는 이제 내버려 두면은 누가 키워주지 않을 것 같은 거야.
네. 예예예.
그런 것처럼 왜 자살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 그 동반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네 그쵸. 네.
그러니까 내가 오늘 이야기를 돌리는 것 같지만 그게 그 상황이 처해 있지 않으면 모르는 거더라고.
모르죠.
그래서 부모하고 자식 간의 트러블이 생기고 뭐 근데 뭐냐면 있잖아. 원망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때 날 어, 어, 그러니까 그 벌써 거기에 치유가 되지 않고 그때 사과를 못했기 때문에 시간은 계속 가지만 이제 천륜이라는 거는 불쌍한 건 있거든.
왜 그렇게 대했는지에 대해서. 네 맞아요. 예예.
불쌍한 걸 붙잡고 사니까 용서도 안 되는 거고 그냥 같이만 가는 거지 더 이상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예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누구부터 용서해야 돼요? 자식이 만약에 불만이 있거나 이랬으면 나부터 용서를 스스로 하고 부모 나이 많은 사람을 용서하는 게 이해가 안 가요가 아니라 용서가 뭔데 이해하고 푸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어, 받아들이는 거잖아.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내 부모가 그렇게 했던 게 내가 저렇게만 했었다면 역으로 생각하는 거지. 근데 답은 그거밖에 없더란 얘기죠. 그러니까 내가 나도 부모한테 지금 무속의 생활을 하고 뭐 산천에 가서 기도를 한다고 해서 부모한테 잘할 것 같죠.
잘 안 나 못 하시는구나.
어, 점점 잘해가고 있, 있어요.
음.
근데 어제도 짜증냈고 어제도 화가 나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음, 근데 또 후회해요. 그런데 이제는 이 놓친 애들이 어, 팔십이에요.
음.
내 나이가 이제 이런 젊은, 젊은데도 그러면 이제 이분들이 내 옆에 있어줄 시간이 얼마 없다라고 자꾸만 생각을 하니까 자꾸만 하니까 미안한 생각만 이제 계속 들고 이제 나를 용서한다는 게 내가 그 사람들, 엄마 아빠한테 그렇게 했던 거 자꾸 이제 나를 내 그 환경에 대해서도 그렇고 어, 내가 못 해준 것만이 생각이 나더라고.
음. 얼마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어, 이 어떤 컨텐츠가 뭐 어떻게 하면 사이가 좋아질 수 있을까요? 마음 먹기 달렸다 그러죠.
음.
그 마음이 쉽게 먹어지나 용서가 쉽게 되나 어떻게 나한테 했는데 막 이러면서 이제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외골 쓰고 근데 부모는 안 변해요.
그러니까. 음. 맞아요.
절대.
그러니까 '우리가 변하려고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우리가 하는 거지 부모는 당신들이 그 중심을 가지고 살아온 게 자식 당신들을 지키기 위해 했다고 생각했거든.
예. 음 음음.
그리고 내 자식을 지키는 힘이라 생각하는 거야.
맞아요.
아무리 사회가 많이 지금 변화하고 콩이냐 파치냐 해도 내가 그렇게 왔기 때문에 여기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고생하셨습니다.
음.
엄마니까 이렇게 온 거야. 나 엄마 딸이라서 너무 감사해.
음.
그 말 한마디로 사실 녹으면 서서히 풀려가는 건데 그리고 한 번 풀렸다고 그게 뭐 스킨십이 계속 오냐고.
네네. 아니죠.
처음부터 안 했는데 어? 처음부터 좋은 말을 사랑해 사랑해 그걸 안 하는데 그 연습이라고 뭐든지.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뽀뽀하는 사람은 커서도 딸하고 뽀뽀를 하더만 너무 징그럽잖아.
음음 음.
그거는 좀 솔직히 스물다섯, 스물여섯 막 이러는 거야. 근데 어떻게 보면 아름다운 거지.
보기 좋은 거죠.
어. 그 남들이 그런 걸 보면 뭐 저 외국 사람들도 아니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거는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포기할 건 포기하고 나는 이 세상에 효자는 없다고 생각해.
음.
자식 안 낳아보셨죠?
네.
음. 왜 효자가 없다 생각하냐면 부모가 나한테 놔주기만 했어도 이 세상에 태어나게만 했어도 그거를 갚을 길은 없어. 그냥 놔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성공하더라. 왜 입양을 보냈는데 몇십 년 뒤에 찾아오잖아.
찾 나중에 찾아와서.
내 근본을 알기 위해서 그것만으로도 행복하다고. 우리는 그 근본을 아는데도 쳐다 쳐보고 뭐 난리를 치고 나한테 해줬니 안 해줬니 아버지가 통하니 안 통하니 이러잖아.
음 못하는 거죠.
근데, 근데 그거는 자식을 낳아보면 내가 너한테 부족한 부모가 아는데도 그게 잘 안 되는 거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부터 부모인 사람이 어딨어.
맞아요.
아니, 감독님은 아들 낳으면 좋은 아빠 될 것 같아요?
네. 좋은 아빠보다는 좋은 친구가 될 것 같아요.
응?
좋은 아빠보다는 좋은 친구가 될 것 같아요.
음, 내가 그건 본인의 바람이잖아.
네.
친구가 될 수는 없어.
음.
왜냐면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가이드를 해줘야 되거든.
음. 또 어.
친구는 그게 아니잖아. 저기 나쁜 길로 가도 같이 가보고 뭐 이래도 같이 해보고 이런데 내 자식 다치는 게 싫거든.
예.
어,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신의 제자로 오면서 처음엔 애기였고 선생님들만 계셨지 내 제자가 없었잖아요.
네네네네.
똑같은 거야. 내가 선생이 돼 보니까 내 선생님이 또 선생님이 계셔, 그, 계시죠. 내 애기들이 있잖아. 그럼 어, 나는 친구 같은 선생이 돼주고 이 신의 길이 얼마나 힘든데 어, 진짜 욕하지 말고 어, 어, 정말 잘해줘야지.
음. 음음. 음 '해야겠다.' 그랬는데 <laughs>
아, 속이 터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고 또 자식도 마찬가지더란 얘기지. 그래서 가장, 가장 핵심의 키는 내가 갖고 있지 않나?
본인들 스스로 다가 각자가 다 갖고 있지 않나.
어, 내가 가- 내가 그 사랑을 원하고 내가 그 뭐 친구 같은 뭐 아버지가 뭐 친구 같은 아버지를 원했다면 내가 친구 같은 자식이 먼저 돼보고 그렇게 나는 움직이다 보면 열 번이고 백 번 두드리다 보면 어 거기까지는 못 가더라도 추억이라는 게 남는다.
음. 그 제가 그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음,
어머니가 돌아가신 것도 사고도 아니고 병도 아니에요.
음, 어, 어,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는데 '왜 그렇게까지 냅뒀을까.'에 대한 후회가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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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번 찾아 주말마다 찾아뵙고 밥도 같이 먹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 모르는 다른 외로움이 있으셨구나.'라는 걸 느 나중에 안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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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고가 터지고 나서. 그러니까 <gasps> 처음에는 너무 원망스러웠어요 진짜.
음. 아버지가?
어머니가 스스로 그렇게 예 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이렇게 소름도 돋고 근데 '아 우리 어머니니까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 순간부터 지금은 뭐 어머니 생일 때 혹은 어머니 이제 기일 때 늘 가서 좋아하시는 이제 빨강색 참이슬 소주 한 잔 뿌려 드리고 그래도 남은 거 한 잔 먹고 빠이빠이 하고 되게 좋게 나오거든요.
어머니가 가신 어머니가, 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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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울고 불고 짜고 그런 솔직히 캐릭터가 아니에요, 어머니랑 저랑 둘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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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인제 이런저런 "엄마 나 오늘 결혼했어." 이러면서 와이프 한번 데리고 가고 "엄마 이번에 누나 결혼하는 날이야."
음, 음, 음.
근데
아, 슬프다, 진짜. 근데 그런 얘기를 아무렇지 않게 하는 감독님도 대단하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 울고불고 할 게 없더라고요. 울 왜 더 죄진 것 같아요.
뭐 한다고요?
더 죄진 느낌이 들어요 울면.
어, 어, 어.
못 해준 것도 한참 많은데 차라리 어차피 그렇게 지나간 시간 알아요.
음. 근데 우셔야 돼요.
아 그거는 인제 몰래 울어요.
울고, 어, 몰래 울든 그 사수가 <laughs> 대성통곡 하든 자주자주 우세요. 왜냐하면 그게 본인이 나중에 사춘기는 반드시 와요.
네.
언젠지 그게 곪아 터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무렇지 않게 막 이렇게 가는 것 같지만 표현하다가 아프면 아프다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그런 결정을 했을 때는 뭐라고 내가 위로를 해줄 수 없지만 그런 위기가 왔었었어요.
음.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때는 아무도 안 보여요.
네. 그럴 거면 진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더 표현할 거리란 후회가 오니까 그래서 이 컨텐츠를 선생님하고 얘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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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혹시 보시는 사람들도 꼭 이렇게 심각한 문제가 아니더라도 엄마 아빠들한테 내가 먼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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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감독님도 봐봐. 그런 일을 겪으셨으니까 지금 남들보다 깊게 그거를 공감하고 또 내가 이제 그걸 아쉬워하듯이 대부분은 그대로 부모가 있고 그 환경에 머물러 있으니까 그리고 폐지 찝는 저분들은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더더더 하는 거지.
네. 음. 네.
왜 줄수로 양양된다고.
네.
어? 근데 진짜 나는 감독님이 엄마를 위한 일이 지금 딱 하나 있다 생각해요.
뭐죠?
행복하게 사는 거.
그럼요.
그게 눈물 날라 그런다. 엄마를 위한 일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영상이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어서 좀 일부러 제 것도 오픈을 한 거고.
음. 그리고 그걸 토대로 해서 좋은 아버지가 될 거라고 나는 감독님은 충분히 그 자질이 있다 생각해.
감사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돈 벌어야 돼요.
아, 그럼요.
나 또 좋은, 좋은 얘기 하다가 또 이제 또 현실적인 얘기하지.
열심히 지금 촬영하고 한참 그럴 거 <laughs> 맞아요.
근데 현실이야. 어, 그러니까 돈 많이 버세요, 감독님. 이, 이천이십 년에 진짜.
네.